줄리아 씨, 어떻게 된 거죠?
아, 오늘 줄리아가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하하하.
아까 팬사 시작하기 전에도 많이 떨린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무대에서 조금 떨려서 실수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애교로 넘어가 주세요, 여러분.
애교로 넘어가 주세요.
괜찮아.
애교로. <laughs> 괜찮아, 괜찮아.
무대 어땠어요?
괜찮은 거 맞죠? 괜찮, 괜찮아요. 네.
다행이다.
최고.
그니까 저희가 이거를 직접 짰거든요. 저희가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게 좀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직접 만들었어요.
맞아요. 저희가 파트별로도 한 명씩 다 모든 사람의 의견이 다 들어간 안무거든요.
맞아요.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참여한 안무입니다, 여러분.
웃기네요.
그래서 더 팬분들한테 보여주는 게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 진짜
그리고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폴라로이드도 직접 드리는 시간을 가져봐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너무 재밌어요. 어.
다음에 뭔가 이런 기회가 또 있다면 저희도 리액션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주 있으면 좋겠다.
오케이, 리액션 준비하자 우리도.
리액션 준비할게요.
오케이. 어.
기대해주세요.
우리도 여기 여기 그리고 일단 그리고 와.
소감 타임?
좋아요. 어, 오늘 그러면은 줄리아부터 할까요? 할까요? 네. 마이크.
이렇게 일단 오늘 이렇게 거의 한 달 만에 팬싸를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셔가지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처음 오시는 분들도 와주신, 와주신 것 같아서 너무 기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처음으로 추첨을 해가지고 폴라로이드 드렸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새로운 공연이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조금 틀렸는데요.
괜찮아요. 팬분들 귀엽게 봐주실 수 있죠?
괜찮아. 귀엽게 봐주세요.
그럼요.
괜찮아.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미안해요. 다음에 안 틀릴게요. 무대 감사합니다.
내일은 틀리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오늘 저의 약간, 약간 좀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엄청 오랜만에 팬싸를 한 것도 맞, 맞고, 어, 뭔가 제 생일, 생일 다음에 바로 이렇게 팬싸를 하니까 좀 더 뭔가 약간 애틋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의미가 있었고, 그래서 저도 줄리아랑 똑같이 추첨하는 게 왜 이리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이게 너무 약간 이 생동감 넘치고 이런 게 너무 재밌어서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오늘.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런 게 너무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 또 보고 못 보시는 분들은 우리 또 볼 기회가 남아 많이 있으니까 또 조만간 봅시다. 감사합니다.
일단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먼 곳에서 와주신 분들도 너무 많아서 めっちゃありがとう谢谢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진짜 점점 갈수록 점점 다양해지는 것 같은데요. 뭔가 무대 보여드리는 것도 그렇고 와주시는 분들도 다양해지고 새로운 이벤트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앞으로 저희 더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시작이니까요. 알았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와줘서 고마워요.
네, 오늘 한 달 만인가 거의?
한 달 넘었어요.
진짜 한 달 넘었어요.
어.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팬미팅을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앞으로 이렇게 텀 없이 열심히 여러분을 더 만나게 저희가 어떻게 할까?
열심히 해보자.
<laughs> 더 열심히 하고 이제 저 그 뭐지 다 멤버들 말했듯이 추첨했잖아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더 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약간 이벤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 오후 한 시인데 잠잘 시간인데 저희 봐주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 오후 한 시 쉽지 않지, 진짜. 지금쯤 일어나야 될 시간인데 하필 또 하필 토요일이고 또.
쉽다. 맞아요. 늦잠 자야 되는데.
아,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오늘 점메추 하고 끝낼까요?
아, 점메추? 아니야, 전매추를 하자.
오케이.
지금 시간이 전매추 시간이야?
지금 식사 안 하신 분들이 너무
어,
아, 맞아요.
많으세요.
전매추를 해드리자 오늘은.
다 자다가 일어나서 오셨더라고요.
아, 오케이. 전매추.
점메추.
전매추.
근데 점심은 막 거대하면 안 되니까.
라멘 어때요? 라멘?
라멘.
라멘.
라멘. 오!
라멘.
맛있겠다.
좋은 것 같아.
라멘 맛있겠다.
라멘. 저희도 전매추 해주세요. 아, 점메추 해주세요. 저희는 점메추.
어?
해주세요.
저희 저희는 받, 받긴 해보겠습니다.
해주세요. 저희 해주세요. 저희 해주세요. 팬분들 해주세요. 저희. 어? 뭐라고?
먹을진 모르겠지만 받, 받아볼래요.
어. 저, 점메추 해주세요.
아, 그냥 각자 일 인 일 메뉴 시킬까요?
아, 일 인 일 메뉴씩 갈게요. 하나만 더 추천받을게요. 김치찜. 김치찜 했고, 마라탕 했고,
김치찜, 마라탕,
뭐 갈비 나왔는데 갈비?
찜닭 했고, 하나 더.
찜닭. 하나 더!
갈비 나왔어, 갈비.
갈비?
근데 우리가 갈비를 <laughs> 오케이, 오늘 명면 진짜 갈게.
아니 근데 찜닭도 있고 갈비도 있고. 어, 아,
오케이, 좋다. 어때?
오케이.
좋다.
되면 갑시다.
오케이.
가고 싶다.
맛있겠다.
<laughs> 그럼 여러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기 싫다.
내일 또
아, 내일 가, 내일 오는 건 맞는데 그래도 지금 한 달 만에 넘게 보는 건데 지금 한 시간 만에 이렇게 끝내기가 좀 아쉽긴 하다.
너무 오랜만에 봐서 좋긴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럼 마칠까요, 여러분?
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캔디샵이었습니다.
캔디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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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너무 내일, 내일 만날 수 있으면 만나요.
우리 삔 빼요. 어?
핀 빼요, 핀 빼요, 핀 빼요.
뺐어요.
아.
네. 한 번만 뺏기면 안 돼요?
이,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저 오늘 말하는 거 깜빡했는데 저 오늘 하트 머리예요.
아,
혹시 궁금하실까봐 얘기한 거예요.
왜 이래?
저희 사실 안 가려고 꼼수 쓴 거였어요.
꼼수 친 거였어? 야, 그럼 얘기를 하지.
<laughs>
나도 그러면 뭐 하나 살게.
이거 언니 한번 하나 한 번 더 해.
나 뭐 하나 할게.
응.
야, 갈 수가 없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조심히 가요. 조심히 가요.